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가 올라가네요. 갑시다. 친구들이 이미 갔어요. 마티나 라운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케이크가 있습니다. 오믈렛이다.
어디서 그 주머니 같은 가방을 들고 왔어? 에잇세컨즈 오만 원.
저희는 탑승을 완료했습니다. 상하이로 날아갈 거예요. 맛있겠다. 엄청 귀여워. 찐해요. <laughs> 상하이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아예 무슨 택시 존이 있습니다. 주황주황하죠? 친구가 택시를 불렀어요. 들어가 봅시다. 짐을 받아줬어요. 과연 체크인이 될까요? 우와, 이거 봐봐.
I write a luggage tag for you.
오케이. I am fan? 어디로 가야 돼? 여긴가 봐. 멋있다. 만다린 오리엔탈에 가입하면 이런 혜택을 줍니다. 저희는 late 체크아웃이랑
Double check your reservation. Uh, you will stay hotel with one night until twenty-three day.
조식 선택했어요. 저희는 체크인을 완료했습니다. 동방명주가 보이면서 강도 보이는 곳을 하려면은 두 시간 기다리래요. 만다린 케이크샵입니다. 삼백육십팔 위안, 삼백 위안 정도니까 한 육만 원? 크레딧을 받아서 친구들이 커피 메뉴를 보고 있습니다. 그냥 한국 호텔 값이랑 거의 비슷해요. 한 잔에 만 오천 원 정도?
블랙티 먹어.
케이크는 한 조각에 육십팔입니다.
이 킬로미터 이내는 차량 서비스를 해줍니다. Thank you. 이렇게 타고 아이에프씨몰에 갈 거예요. 개꿀. 이렇게 뒤로 돌면 바로 아이에프씨몰이 나와요. 홍소육도 맛있다고 합니다. 들어가 볼게요. 말이 잘 안 통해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영어를 못하지? 식당에 왔는데 진짜 말이 겁나 안 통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번역을. 별거 시키는 거 아니고 맥주 시키고 있어요.
No.
아니야, 아니야. Yes, yes. Yes, yes, yes.
Yeah. Yeah.
<laughs> 너무 웃기죠? 맥주 하나 시키는데 이렇게 오래 걸립니다. 메뉴는 얼마나 오래 걸렸겠어요. 게살 두부가 나왔습니다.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 이거는 유명한 홍소육이 나왔습니다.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다.
사진 찍으니까
그치? 그리고 직원분의 추천 메뉴도 나왔습니다.
홍소육 먹어도 돼?
약간 대추 안에 찹쌀이 들어있어요. 대추예요. 대추 안에 찹쌀이 들어있습니다. 음,
음.
대추떡?
이거?
음. 나는 나쁘진 않은데,
근데 디저트 느낌이야, 밥이.
음, 디저트 느낌이야, 맞아. 홍소육입니다.
진짜 맛있어. 맥주랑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먹으러 중국 와도 될 것 같아.
음. 아니, 이만 원인데 여섯 조각이니까 한 사람에 두 조각이고 한 조각에 삼천 원 정도인 거잖아.
진짜 맛있어.
와, 이거 소스가 진짜 대박이다. 상을 받는 데는 이유가 있다. 이거는 처음 시킬 때 꼭 큰 걸로 시키세요.
음.
음.
小笼包.
Wow, thank you. 엄청 맛있겠죠? 샤오롱바오 또. 저희는 잠깐 야경을 보기로 했어요. 동방명주에 이렇게 불이 들어왔고 주변을 둘러보면은 이렇게 멋있습니다. 건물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진짜 우리나라 높은 건 높은 것도 아니다. 와, 진짜 어, 압도당해요. 저 뒤에 있는 건물도 진짜 커요. 가려졌는데. 저희는 도착했어요.
그런데. 음.
이제 드디어 체크인을 합니다. 여덟 시 됐나요, 여러분?
안 됐습니다.
아직 안 됐어요?
놀랍게도 여덟 시가 아닙니다. 너무 힘듭니다.
체감, 체감 열한 시.
<laughs> 뚜루루루뚜 들어갑니다. 우와, 안녕. 오, 이런 차들이 있고요. 우와, 너무 예쁘다. 저희 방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책상도 있고요.
셋이 잘 수 있겠는데?
이렇게. 아, 그러게. 더블 베드 얘기를 안 했네, 내가.
근데 셋이 잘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아, 동방명주 보이네.
아?
보여, 얘들아? 이렇게 동방명주가 보이는 방으로 좋습니다.
River view, 오, 예쁘다.
어, 그러네. 여기 강도 보여요.
오, 멋있다.
좋다.
야, 욕조 잠깐만.
그리고 욕조가
이거 맞아요?
야, 다 보이, 다 보이는 거야?
이렇게 멋있어요.
야해요.
그리고 샤워룸이 따로 있고, 그리고 안에 저희 이렇게 짐 들어와져 있고, 여기는 세면대입니다. 아뜰리에 코롱 어메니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세면대 뒤 거울인데 이렇게 화장대가 있어서 아침에 나눠서 화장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옷장이 두 개 있거든? 진짜 커. 그리고 여기는 미니바입니다.
와이파이.
어떤 것 같은데? 우와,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어요. 오,
하루만 묵는 게 아깝다.
진짜. 원래 이런 데는 이틀 묵어야 뽕을 빼는데 말이지.
근데 와인 글라스가 두 개밖에 없다.
그럼 하나 더 달라고 해야 되겠다, 그치?
응.
아, 그리고 오케이.
저거 화면 찍어줘.
와이파이가 안 되는데?
오, 캡슐도 있어요.
나 모르겠어.
어머 어머, 저기 친구가 한 명 뻗었고요.
누르면은 사라져.
저의 이름이 여기 있습니다.
최대한 얘기해줘.
안녕. 이렇게 무슨 과자를 줬어요. Pineapple cake for you.
아니, 원래 여행 가면은 많이 걷고 많이 먹고 하는 별로 걷진 않고 먹기만 해.
야, 많이 걸었지.
우리 오늘 많이 걸은 거 이십 분밖에 없지 않아?
네. 아니야, 많이 걸었어. 우리, 우리 생각보다 돌아볼 시간이 많진 않다.
그런 것 같아.
내일 여기서 하루 종일 있을 생각을 하면은 맞아. 시간이 많지 않아.
어제 볼 때보다는 확실히 더 예쁘죠? 조금 더 고층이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여긴 십일 층입니다. 푹 잤고요. 이제 친구들이랑 조식을 먹으러 내려가 볼 거예요. 저희 객실 키예요. 예쁘죠? 샹하이스럽죠? 난 따뜻한 커피.
And 너 ice? Two ice and one American.
예쁘다. Excuse me. 난 너네를 쫓아다니면서 찍기로 했어.
야, 메뉴 너무 많아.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우와, 이거 어디다 뿌리는 거지?
시리얼, 시리얼 이거 만들어서.
아, 시리얼이랑 주스도 있습니다. 맛있겠다. 아, 저게 그 녹두 팬케이크인가 봐요. 저거 맛있다고 했거든요. 진짜 계속 구워주고 계시네. 오, 우와. 여기 강릉인가요? 음, 초콜릿, 말차, 펌킨. 조식이 진짜 잘 나오긴 하네. Hot food 주는 데인가 봐요. 소세지랑. 야, 여기 조식 진짜 잘 나온다.
진짜 대박이야. 안 먹었으면 서운할 뻔.
없는 게 없네.
진짜.
생선이랑 햄이랑 치즈가 있습니다. 케이크도 있어요. 음, 벌꿀도 있네요. 진짜 잘 나온다. 말린 견과류도 있습니다. 완탕면 먹으러 갑니다. 엄청 맛있대요. 누들 스테이션이에요.
구경.
비프 텐동.
Brisket. 뭔가 바뀐 거 같아.
메뉴가. 내가 말,
어, 이거 어제 그 사람들이 먹던 거 같은데?
아? 시금치 아니야?
이거 맛있겠네. 이번에 중식으로 가자. 두부인가 봐.
어.
아, 이 shrimp dumpling을 먹어야겠는데?
오, 귀여워. 이거 뭐야?
우와, 뭐야?
Shrimp dumpling.
아, 맛있겠다.
이건 뭐야?
그 샤오롱바오네.
이걸 마지막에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게 그 완탕면.
안
닭발 있다고?
이거 닭발 아니야?
닭발.
어, 이것도 닭발이네?
왜 이렇게 닭발이 많아? 여기는 뭔?
하나만 먹어보자.
아, 친구가 아침부터 닭발을 먹습니다.
얼마나 매울까?
<laughs> 면이야, 그거?
어. 아니야, 만두 같은 건가 봐.
그러네.
얼마나 담아? 나를 말려.
너 먹어, 너 먹을 만큼?
완탕 삼, 삼.
방에 커튼 걷었는데 너무 예쁜 거야, 구름이랑.
너무 예쁘지? 그러니까. 오늘 하늘 날씨 진짜 좋아.
혹시 그거 간장이야?
응.
우리 여기 두고 같이 먹자. <laughs>
고마워.
중국 음식을 약간 조식에서 다 먹어볼 수 있게 이렇게 다 해놓은 티가 나. 그지?
응.
이 만두 바닥 봤어? 만두 바닥이
샀어.
어 완전 딱 그 태워가지고 이렇게
바삭바삭할 것 같아.
다 맛있어. 보여줘.
빵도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야, 만두부터 먹어야 되네. 따뜻할 때. 그래? 완탕면을 가져왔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참기름이랑 간장이랑 뭐였지? 파랑 쪽파, 어, 파랑 고수도 조금 넣었어.
하면은 고, 고추기름 넣었어?
나는 고추기름 대신 참기름을 넣었어.
안 넣었어.
뭔가 술, 안, 술 먹었긴 먹었지만 해장하는 느낌.
저 너무 맛있다, 얘들아. 너무 맛있어.
이건 요거트야, 두 개는?
응, 요거트.
요것도 다른 맛도 있어. 가져올 거 가져.
진짜 이쁘다.
우와. 됐어? 오, 그래도 잘 돼 있다. 이렇게 수건이랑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대박이야. 야, 그리고 진짜 진짜 좋은 점.
뭐 하는 데지?
씻는 곳이 이렇게 인나로 되어 있어.
아, 이렇게 한 명씩 씻을 수 있게 되어 있어.
위에서도 막 물 떨어지고.
우리나라랑 좀 다른 느낌? 낮에 반신욕을 할 겁니다. 저는 late 체크아웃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이런 식으로 반신욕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도 내렸어요. 그리고 동방명주가 이렇게 보이는 view입니다. 너무 좋죠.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나요?
숙소.
숙소에 가서 짐을 놓고 예원으로 갈 거죠?
그래요.
넹! 잘 있어. 햇볕이 겁나 잘 들어와요. 바이바이. 다음 호텔에 가요. 안녕, 저희는 이제 갑니다.
귀엽다. 안녕. 나도 클래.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택시 타고 그랜드 호텔? 아, 센트럴 호텔? 거기로 갈 거예요. 가자. 엄청 친절하십니다. 잘 있어, 호텔. 드디어 우리 차례.